안녕하세요. 제가 매일 아침 제가 진짜로 매일 하는 루틴 그대로 스트레칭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따라하든지 말든지 하시면 됩니다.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려 주시고 목부터 당기고 반대쪽 어깨 으쓱 올렸다가 아래로 다운 시켜 주세요. 최대한 늘려 주세요. 이번 엔 45도 어깨는 뒤로 보내 주세요. 반대쪽 당기고 어깨 바닥으로 다운. 45도 어깨 뒤로 보내 주세요. 머리 뒤로 손 깍지 껴서 아래로, 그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다시 아래 왼쪽으로, 손바닥으로 세골을 누르면서, 턱을 위로 쭉 그대로 4 5도로반대쪽 45도, 천천히 크게 두 바퀴 돌려주세요. 반대로 두 바퀴. 머리 뒤로손깍지껴서고개를 뒤로 젖혀 주세요 겨드랑이 개방 쪽팔 당기고 시선은 반대로. 그대로 옆구리를 늘려주세요. 골반은 고정. 천천히 올라와서 허리 트위스트. 반대쪽 팔 당기고 시선 반대 옆구리 늘리고 골반 고정 천천히 올라서, 와 트위스트 팔 올려서 팔꿈치를 당겨주세요. s 구리 살짝 r 려주세요 바깥쪽으로 상체를 비틀어주세요. 안쪽으로 비틀어주세요. 반대쪽 팔꿈치 당겨주세요. 살짝 늘리고. 바깥쪽으로 상체를 비틀어 주세요. 안쪽으로 비틀어 주세요. 허리 뒤로 손 깍지 껴서 어깨 바닥으로 다운. 이번엔 앞으로 손가락 끝까지 쭉팔 머리 위로 올리고 다리를 더 넓게 벌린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상체를 90도로 숙여주세요. 오른쪽으로. 왼쪽 으로 <laughs> 왼발 찍고, 무릎을 펴고, 가슴을 허벅지 쪽으로 꾹 눌러 주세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만 구부려 주세요. 엉덩이는 뒤로 빼 주세요. 무릎 펴고 왼팔을 넘겨 주세요. 이번엔 오른발 찍고 가슴을 허벅지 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왼쪽 무릎 접어주세요. 오른쪽 다리는 펴져 있습니다. 무릎하고 오른팔 넘겨주세요. 바닥 짚고, 이번엔 허리 뒤로 손을 깍지 껴서 넘겨주세요. 그대로 왼 발쪽으로 다시 가운데, 오른 발쪽으로 다시 앞에 무릎을 밖으로 밀어내면서 앉아 주세요. 정강이를 잡고 팔꿈치로 무릎 안쪽을 밖으로 밀어내주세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골반을 풀어줍니다. 이번에 오른손으로 허벅지 안쪽 밀어내면서 어깨를 눌러주세요. 반대쪽 자, 길게. 왼쪽 무릎 구부리고 오른쪽 발목을 까딱 까딱 허벅지 안쪽을 천천히 더 깊숙이 늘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 팔꿈치 바닥에 대고 왼팔을 넘겨주세요. 안 되는 분들은 되는 데까지만 해주세요. 반대쪽, 왼쪽 발목을 까딱까딱, 허벅지 안쪽 깊숙이 늘려주세요. 왼쪽 팔꿈치 대고, 오른팔 넘겨주세요. 너무 아프지 않게 되는 데까지만 해주세요. 이번엔 장목은 무릎에 매트나 수건 같은 걸 대서 보호해주세요. 왼발 앞으로, 오른쪽 다리는 뒤로, 골반 앞쪽까지 늘려주세요. 오른팔 뻗어서 위로 쭉 뽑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앞뒤로 더 늘리고 바닥 짚고 더 깊숙하게 늘려주세요. 반대쪽, 오른발 앞으로, 왼쪽 다리 길게 뻗어주세요. 왼팔 올려서 위로 쭉 뽑아주세요. 앞뒤로 더 넓게 벌려서 바닥 짚고 더 깊숙하게 늘려주세요. 돌아와서 코브라 자세 하늘 보기 가슴 펴고 어깨 귀랑 멀리 보내주세요. 허벅지를 떼고 있는 게 어려우면 하체를 바닥에 대고 해도 됩니다. 천천히 산자세로 갈게요. 무릎 펴고 발 뒤꿈치 최대한 바닥으로 누른 상태에서 어깨를 꾹, 척추도 꾹. 그대로 오른쪽 무릎만 접어주세요. 왼쪽 무릎 접어주세요. 양쪽 다 펴고 다시 한번 깊게 눌러주세요. 이번엔 바닥 짚고 쪼그려 앉아서 발바닥을 요리조리 풀어주세요. 이번엔 왼쪽으로 발목 돌리기. 오른쪽으로 발목 돌리기 무릎 펴서 허벅지 뒤쪽을 늘려 주세요. 이번에는 손을 더 앞쪽을 짚은 상태에서 척추를 꾹 눌러 주세요. 무릎 위쪽 짚고 숨 고르기 천천히 일어나서 위로 쭉 몸을 쭉쭉 늘려주세요 마무리 털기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쿨하게 시작한다 아침부터 스트레칭으로 시작한 다 너무 쿨하지 않나요? 오늘도 승리하세요. 화이팅!